할배! 야, 기스난 거 보여?
삼 년 전 사건으로 좌천된 동우.
어!
어르신, 어디 다친 데 없으세요?
아니 그냥 접촉사고예요. <laughs> 먼저 들어가시죠.
술 드셨어요? 얼굴이 빨갛네.
원래 뻘겋다 이 씨발.
시장님 둘째 조카 분이신데 반주 살짝 하셨다고. 서장님 전화 오셔서 그냥 보내드리라고 하셔가지고.
아이고 꼬매 씨발 하나도 안 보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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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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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알아서 정리하고 갈 테니까 가. 가서 커피나 한 잔 사 드셔. 응? 아니, 씨발, 야. 너 나 누군지 알아? 아이, 씨발, 진짜.
이게 뭐더라? 음주의 마약류 관리법 위반 추가. 연행해.
이 씨발 새끼야. 좆도 아닌 새끼가. 니 못해? 이발 새끼. 아, 아이고 팀장님. 아, 아, 아이고.
네가 채워 이 새끼야. 이들도 뇌물수수로 같이 수갑 차고 싶지 않으면 제대로 연행하고.